시민참여단을 대상으로 설명회가 열릴 예정이던 경주 화백 컨벤션센터입니다. 환경단체가 시민참여단 선발 과정이 공정하지 않다며 입구를 막아서고 몸싸움이 벌어집니다. 충돌은 4시간가량 이어졌고 결국 설명회는 다른 곳으로 장소를 옮겨 1시간 만에 끝이 났습니다.
구성 원칙이나 이런 것들이 제대로 이렇게 밝혀지지 않고 암암리에 진행됐다라는 의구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네, 150명의 찬반이 어떻게 구성되었는지도 지금 밝혀지지 않고 있고요.
지역 공론화 과정을 전담하는 경주시 지역실행기구는 환경단체가 시민들의 알 권리를 박탈하고 지속적으로 공론화를 무산시키려 한다며 발끈했습니다. 앞서 사퇴한 사용 후 핵연료 관리정책 재검토위원회 정정화 위원장에 대해서도 양심을 저버리고 지역 갈등을 심화시키는 무책임한 행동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맥스터 건설 시기가 임박한 시점에 이르러 지역 공론화를 개시함으로써 공론화에 필요한 충분한 설명과 논의의 기회를 박탈하여 지역 내 갈등을 심화시켰다는 책임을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시민참여단은 앞으로 3주간 개별 숙의 과정을 거쳐 다음 달 18일과 19일 종합토론회에서 맥스터 증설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하지만 끊임없는 공정성 시비에 결론이 나오더라도 심각한 후유증이 예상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은경입니다.